땅이 모두 녹은 지 일주일도 채 안 되는데 벌써 낮 기온은 20도를 웃도네요. 해마다 요동치는 이상한 날씨에 몹시 당혹스럽지만 올 한해 꽃밭 농사를 위해 노지파종을 서둘렀습니다. 가을 파종, 겨울 파종, 3월 초 모종판 파종을 하고도 씨앗함에는 여전히 씨앗들이 그득합니다. 씨앗들을 챙겨서 광발화 여부, 직근성 여부, 화초의 키를 점검한 다음 파종할 대략적인 장소를 정하고 씨앗 봉투들을 파종할 자리에 먼저 내려놓습니다. 그래야 일사천리로 파종할 수 있거든요. 오늘은 4월 1차 파종만 합니다. 한여름부터 가을에 걸쳐 피는 가을꽃의 씨앗들은 더 이따 파종해도 되기에 4월 중순경 2차 파종으로 미룰 거예요. 먼저 육묘장의 빈 공간부터 파종합니다. 호미로 미리 뒤집어 둔 것이라 이동이 불편한 안쪽부터 파종을 시작합니다. 나뭇가지로 씨앗 두께의 2배 정도 홈을 만들고 뿌려줍니다. 빽빽하게 발아하면 옮겨 심기를 해야 하지만 발아율이 낮을 경우는 그대로 두고 키울 예정이라 적당히만 뿌렸습니다. 플록스, 투베로사, 애기금어초를 뿌렸어요. 플록스는 씨앗 양이 엄청나네요. 씨앗 봉투 안에 씨앗이 200~300개씩 들어있으면 파종할 때 스트레스도 없고 흥이 나죠. 여기저기 장소를 달리하여 심는 재미도 있고 벌써부터 꽃부자가 된 기분인지라 콧노래가 절로 나올 정도예요. 모종판에 뿌리고도 많은 양의 씨앗이 남았던 리빙스턴 데이지와 아그로스템마도 노지 파종합니다. 리빙스턴 데이지보다 키가 큰 아그로스템마는 뒷줄에, 키 작은 리빙스턴 데이지는 앞줄에 한 줄 뿌리기를 했어요. 한련화는 씨앗이 크니 구멍 뚫어주며 하나씩 씨앗을 넣어주었고요. 작년에 채종한 초화화 씨앗도 어미가 자라던 곳 가까이 파종했어요. 처음 파종해보는 씨앗과 달리 작년에 채종한 씨앗들인 캘리포니아블루벨, 와인컵쥐손이 등은 키와 꽃의 크기, 색깔 등이 기억이 나서 작업 속도가 빠릅니다.
친구네서 얻어온 씨앗들 중에는 여러 해 묵은 것들도 있는데요. 과연 잘 발아할지 실험하는 재미도 있네요. 파종한 씨앗을 잘 기억하려면 이름표가 있어야 하는데 씨앗 봉투를 꽂아두는 걸로 대신했어요. 파종을 마무리한 다음 물은 한꺼번에 주는 걸로. 파종은 늘 설렘과 두려움이 교차하죠. 얘들아, 부디 싹 잘 틔워 한 식구가 되자꾸나. 다음으로는 산피탈 정원에 파종하였는데요. 먼저 왕겨 덮인 곳을 빗자루로 쓸어 한 곳에 모았습니다. 이제 막 싹을 올리기 시작한 다년생들이 어디까지 자리를 잡고 있는지 확인이 필요해서요. 호미질로 흙을 뒤집으면서 덩어리진 흙을 부드럽게 부수는 작업을 해야 해서 속도가 더딥니다. 경사진 곳이라 광발화 씨앗인 꽃양귀비 파종을 위해서는 미리 물을 뿌리면 좋지 않을까 해서 물부터 뿌리고 작업해 보았는데요. 처음 해보는 거라 영 어색하네요. 색이 화려한 천인국, 플록스, 꽃양귀비 씨앗을 세 구역으로 나누어 뿌려주었어요. 다음으로는 직근성 뿌리를 가진 씨앗들인데요. 옮겨 심는 과정에서 뿌리끝이 잘려나가면 잘 자라지 못하는 화초들인 꽃양귀비, 보리지, 니겔라다마스케나, 꽃아마, 큰제비고깔 등은 처음부터 제자리를 잘 정하고 파종해야 해서 몇 번이나 고심하였는데요. 직감적으로 장소를 결정한 이번 선택이 후회 없는 탁월한 위치 선정이길 바라봅니다. 발아한 뒤 뿌리를 잘 내릴 수 있도록 흙을 부드럽게 부수는 작업이 제법 힘이 듭니다. 광발화 씨앗인 꽃양귀비는 대충 흩뿌리다 보니 한 곳에 지나치게 많이 뿌려진 건 아닌지 마음에 걸리네요. 분무기로 물을 주고 마무리했습니다. 5월 꽃을 모아 심은 구역과 6월 꽃을 모아 심은 구역 사이에 6월에 피는 꽃인 사포나리아를 파종하였는데요. 들꽃인 개미취가 끝도 없이 자리하고 있어 캐내면서 흙을 고르는 것도 힘들었고요. 옮겨 심게 한다고 끝도 없이 발을 디뎠던 곳이라 어느새 땅이 굳어져 있어 제일 많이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작년에는 4월 중순에 파종하였지만 올해는 낮 기온이 작년보다 상당히 높아 자연스레 파종 시기가 앞당겨졌네요.
씨앗이 잘 발아하기 위해서는 온도, 수분, 산소라는 삼박자가 잘 맞아야 합니다. 씨앗의 발아 조건은 상단의 카드 영상을 참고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